이천이십육 년 개인회생 신청 자격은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생계비가 매년 올라서 좋지만 법원이 원하는 변제율이 있어 결국 보정에서는 생계비가 조정. 따라서 보정 처리를 잘해야 생계비도 최대한 부양가족도 인정에 추가 생계비까지 인정을 가장 중요한 청산가치 제외. 사용처 정리를 깔끔하게 소명 보정은 해가 바뀌어도 실무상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 개인회생을 하려면 최소한 빚 칠천만 원 이상의 본인 소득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재산이 있어도 지킬 수 있지만 재산이 빚보다 많으면 안 됩니다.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가장 우선되는 회생 일원칙입니다. 생계비보다 더 청산가치 원칙이 우선입니다. 재산 있는 분들은 더 자세한 계산 후 회생 신청을 고민해야 합니다. 월변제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분들이 재산이 있는 분들입니다. 신청 조건 무료 상담 하세요. 법무사 노재승 일육공공 삼삼육칠.